자, 이 기업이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만 하더라도 적자였어요. 근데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순이익이 굉장히 크게 늘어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슈퍼 사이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기업들이 지금 현재 대비해서 주가가 두 배 이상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AI 전쟁 핵심 유리기판 육삼 대선 이후 크게 갑니다. 이 주식 두 개만 모아가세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현재 십사만 칠천 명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 십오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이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메이저 기관들의 수급을 추적하고 있고요. 그다음 장 시작하기 전에 주요 뉴스들과 관련된 종목들 제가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하는 종목들의 공통점들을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향후 또 급등주를 잡을 수 있도록 방향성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컨텐츠와 그다음에 제가 준비한 자료집들, 여기 보시면 링크 있죠. 요 링크 텔레그램 방, 어, 터치를 하시고 들어오시면 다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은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어떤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냐면 메이저 수급을 추적해서, 어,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메이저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사모펀드나 투신이나 연기금, 이 세 개의 매수 주체들이, 어, 강력하게 매수하는 종목들을 주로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꾸준한 우상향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어, 강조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관 매매를 좀 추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수익맨 채널을 구독하시고, 어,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어, 매수가 대량 매수냐 이렇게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텐데, 시가총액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이상 순매수를 하거나 또는 삼 거래일 이상 연속으로 순매수했을 경우, 어, 그 경우에 관련된 종목들을 찾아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익맨 채널은, 어, 기관 수급을 추종하는, 특히나 큰 자금과 뛰어난 정-, 정보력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메이저 기관을 추종하는 그런 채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이유 수장의 요청에 따라서 관세를 부과하는 것을 원래는 유월 일일 날 하기로 했으나 칠월 구일로 또 이제 연장을 했습니다. 유예를 했죠. 그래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유월 일일 날 했다가 한다고 했다가 칠월 구일 날 또 한다고 했다가 또 안 한다고 했다가 또 갑자기 뭐, 뭐 유월 오일 날 한다고 했다가 지금 오락가락하죠. 그래서 미국이 지금 현재 트럼프의 정책 때문에 신뢰도를 굉장히 잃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현재 굉장히 난감한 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미국장이 또 이제 빠졌잖아요. 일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을 하고, 현재 어, 유예가 되면서 관세가 유예가 되면서 미국 선물은 또 바로 반등을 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 여파로 우리나라 증시도 좀 반등을 하는 그런 흐름이 좀 이제 나타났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어, 트럼프의 입이 문제다. 아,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젠슨 황도 우리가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젠슨 황이 현재 트럼프를 그냥 대놓고 저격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럼프가 젠슨 황에 뭐라고 이야기를 했죠? 어, 반도체를 수출하는 부분에 있어서 중국에게는 수출을 하지 말아라. 특히나 고성능 AI 칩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이 AI 시장을 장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기술을 빼갈 수 있기 때문에 수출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통제를 실패했다라고 어, 젠슨 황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게 수출을 통제한 부분이 어, 중국을 더 키웠다, 이렇게 돌려서 계속 트럼프를 까고 있는 상황인데, 자, 앞으로 트럼프와 젠슨 황의 이 관계가 어떻게 될지도 우리가 잘 지켜보셔야 될 것이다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환율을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 환율이 칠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천삼백육십구 원대로 이렇게 개장을 했습니다. 환율이 계속 어, 하락을 하면서 원화 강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역시나 어, 환율의 경우에는 지금 정치적 이슈가 좀 큰 것 같다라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죠. 자, 현재 미국과 그 다음에 저 우리나라 간에 무엇을 하고 있냐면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무역 협상을 하고 있는데, 협상의 주요 내용이 뭐냐? 어, 한국은 무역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원화 가치를 좀 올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뭐 과거에 미국이 일본한테 했던 것처럼 어, 플라자 합의 때 그렇게 얘기를 했죠. 어, 엔화를 올려가지고 어, 무역 시장에서 좀 이제 공정하게 승부를 보자, 미국 그렇게 했는데, 일본이 받아들이면서 엔화가 상승을 하면서 미국이 어, 다시 살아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미국의 요청을 받아서 좀 환율을 어, 천이백오십 원대까지 좀 하락을 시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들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렇게 원화 강세 구간이 들어가면 음, 당연히 뭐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좀 긍정적인 흐름이 좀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는 대부분 수출 기업들이 많잖아요. 수출 기업들이 어, 생각보다 굉장히 큰, 어, 수출 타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달러 자체가 계속 약세 흐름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어, 현재 미국 자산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데 일단은 어, 주가 빠지고 있죠. 어, 주가 하락하고 있고 채권, 어, 채권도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달러 같은 경우에도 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뭐 실물 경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미국의 자산 시장은 계속적으로 어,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미국의 자산이 좀 이제 매도가 되면서 어디로 흘러가느냐? 바로 신흥국, 아, 우리나라를 포함한 그런 신흥국 쪽으로 어, 뭉칫돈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참 희한한 게, 음, 선진국이랑 그다음에 신흥국이랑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게 항상 십 년 주기로 수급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과거 천구백구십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 신흥국 시장이 굉장히 긍정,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어요. 네, 이천 년도부터 해서 뭐 이천십 년도까지 네, 이렇게 신흥국 시장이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다면, 그다음에 선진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도, 이천십 년도부터 계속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이천이십 년도인데 어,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본시장의 이 사이클을 봤을 때 이 신흥국 시장과 선진국 시장이 돌아가면서 그것도 십 년 주기로 항상 이렇게 사이클을 타는데, 지금은, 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선진국에 대한 수급이 다시금 신흥국 시장으로 어, 들어오는, 유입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뭐 이천삼십오 년에서 뭐 이천사십 년도까지는 또다시 어, 신흥국 시장의 사이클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선진국 같은 경우 특히 미국, 자, 미국의 흐름을 봤을 때 정책 불확실성이나 그다음에 어, 또는 이제 뭐 채권 불확실성이나 뭐 이런 부분들, 뭐 부채 어, 불확실성 이런 부분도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더욱 신흥국 시장에 이 매수세가 좀 이제 몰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흐름에서 과연 어떤 부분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되겠는가라고 봤을 때 결국에는 어, 기술 발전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되겠죠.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기술 발전입니다. 결국에 뭐 경제라든지 또는 이제 경기가 발, 어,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기술 발전이 뒷받침돼야 된다라는 어, 그런 슘페터, 어, 하버드대학교 경제학자죠. 슘페터의 의, 어, 슘페터의 어, 그런 이제 의, 이론, 이론을 좀 이제 따면 결국에 기술 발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술 발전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또 이제 반도체죠. 예, 이 반도체인데 이 반도체가 지금 현재 메모리 반도체 쪽 뭐 에이치비엠이 굉장히 지금 크게 어, 성장을 했습니다. 뭐 때문에 성장을 했죠? AI 때문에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근데 에이치비엠의 한계가 오고 있습니다. 뭐 어떤 한계가 오고 있냐면 특히 AI 칩, AI 칩의 한계가 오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일단 열을 못 잡아요. 예, 열을 못 잡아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게 성능이 개선되기 어렵다. 뭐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젠슨 황이라든지 뭐 대부분의 이 반도체 파트너사들한테 젠슨 황이 어떻게 하면 열을 잡을 수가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어, 조언을 구하고 그다음에 주문을 하는 어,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주목을 받는 게 액침 냉각, 어, 냉각 기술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주목을 받는 게 유리기판입니다. 예, 유리기판은 기존의 실리콘 기판보다도 훨씬 더 열을 잘 잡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 유리기판을 장악하는 나라 또는 그 기업이 이 반도체 시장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 굉장히 어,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주도주들은 항상 순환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다시금 어, 유리기판을 봐야 되겠다라고 말씀해드리겠고, 오늘 이제 뉴스가 떴습니다. 삼성에서 이천이십팔 년도부터는 반도체 유리기판을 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삼 년 뒤면 유리기판의 시대가 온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잘 해놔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상용화 됐을 때는 어, 매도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유리기판 많이 상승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어, 질문 주시는 분들 많은데, 자, 지금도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어, 시장 규모나 시장 성장성이, 성장률이 계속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장 규모랑 성장률은 이 무시 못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만 잘 받쳐준다고 하면 결국에 관련된 종목들 잘만 찾으시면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반도체를 만들 때 지금 쓰는 실리콘 대신에 유리를 쓰기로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리는 더 싸고 더 잘 만들어지고 성능도 좋다. 그리고 열을 잘 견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용 초고속 반도체를 만드는데 아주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은 유리판을 한 장 크게 만든 다음에 그것을 자르지 않고 처음부터 작게 잘라서 쓰는 방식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더 빠르게 만들기 때문에 시장이 더 나, 빨리 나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경쟁, 경쟁사들보다는 어, 차별화된 어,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panel level packaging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냐면 어, 원래 이 웨이퍼가 동그랗잖아요. 근데 이 동그란 웨이퍼를 이 판에다 대고 이렇게 어, 반도체를 이렇게 하는 건데, 근데 이거를 이게 네모난 걸로 바꾸는 겁니다. 그, 그거를 이제 panel level packaging이라고 하는데, 요 라인을 활용해 가지고 유리기판과 호환이 되는 아, 그런 생산 효율을 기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삼성은 앞으로 파운드리나 에이치비엠, 그러니까 메모리, 그다음에 패키징에 이어서 유리기판까지 AI 부분에 있어서 통합 솔루션에 대한 경쟁력을 강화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AI 시대가 계속적으로 발전할 거니까 삼성 반도체는 앞으로 이 흐름을 타깃으로 해서 종합 어, 반도체 회사가 된다라는 어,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핵심은 유리기판이죠. 네, 결국에 유리기판을 어, 삼성이 가장 빠르게 할 것이다라는 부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겠죠. 어차피 반도체 같은 경우에 특히 메모리나 이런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발전을 하니까요. 그래서 유리기판 쪽 이제 주목을 해보시면 뭐 요게 유리기판입니다. 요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에이치비엠 요거 보이시죠? 에이치비엠이랑 이게 이런 기, 어, 칩이나 이런 부분들을 연결하는 거거든요. 이 유리기판을 통해서. 그 확실히 열이 많이 안 납니다. 예, 그리고 뭐 데이터 전송 속도나 이동 속도도 굉장히 빨라져요. 아무튼 장점이 많습니다. 근데 좀 내구도가 조금 약할 뿐이지, 음, 뭐, A, 뭐 AI 데이터 센터용 어, 그런 반도체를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유리기판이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좀 구분을 좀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바로 어, 유리 interposer랑 유리 코어 기판, 아, 요거를 이제 우리가 좀 구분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유리 interposer, 지금 삼성이 하려고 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네, 기존의 이 실리콘 interposer는 인터, interposer가 뭐냐면 이 다리입니다. 다리, 연결용 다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치는 칩과 메모리 사이고요. 기능은 데이터 신호 전달, 그 다음에 도입 목적은 어, 고속 연결, 집적도 향상 이런 부분. 상용화 시점은 이천이십팔 년도. 어, 삼성이 이천이십팔 년도에 어, 상용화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자, 유리 코어 기판도 보셔야 되는데 전체 패키지를 받치는 바닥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받치는 바닥, 요거를 이제 유리로 만든다는 것이고요. 반도체 패키징 뭐 하단에 위치해 있다라는 것이고, 그다음에 전력 공급이나 신호 전달, 물리적 지지 뭐 이런 부분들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성능 멀티칩 안정적으로 이제 패키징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상용화되는 부분은 이천이십육 년도에서 팔 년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시장에서 유리기판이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결국에 뭐 지금 에이치비엠이 중요하고 그다음에 뭐 냉각 기술이 중요하고 뭐 이런 얘기들 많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결국에 유리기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이 시장에 굉장히 인기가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흐름에 편입을 해서 일단은 이천이십팔 년도까지는 계속 관련된 종목은 어, 포트폴리오에 넣어놓고 계속 투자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도 이 메이저 수급이 매수하는 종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수익맨 채널 이런 부분들을 어, 좀 이제 중점적으로 소개시켜 드리는데, 이 메이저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들, 메이저 기관들이 시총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이상 매수를 하거나 또는 삼 거래일 이상 연속으로 순매수하는 요런 종목을 유리기판에서 여러분들이 찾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꾸준하게 우상향이 나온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말씀드리지만 오늘 딱 두 개, 오늘 이 주식 딱 두 개만 모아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바로 두 개 조금 소개를 어 시켜드리자면, 일단 처음에는 이제 케이씨씨라는 기업입니다. 자, 케이씨씨 보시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켐트로닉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케이씨씨 같은 경우는 케이씨씨 글라스라고 자회사가 있죠. 근데 케이씨씨 글라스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케이씨씨 글라스 수급이 별로더라고요. 예, 수급이 약해. 그래서 어, 케이씨씨도 좀 이제 같이 보면 좋지 않을까. 케이씨씨가 수급이 좋기 때문에 어, 케이씨씨 한번 보셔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 들고, 대선 이후에 어, 지주사들 싹 다 끌어올린다고 하잖아요. 저평가 지주사들 다 끌어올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한 수혜도 좀 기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이제 케이씨씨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켐트로닉스, 어, 삼성전자의 유리 interposer 생산 협력을 가능, 협력할 가능성이 크고요. 그다음에 유리기판용 photoresist 박리액, 요걸 이제 상용화하고 뭐 구리 도금 기술 등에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켐트로닉스가 지금 현재 유리 쪽으로 해서 굉장히 특화된 기업이고, 유리기판 value chain 부분들에 있어서 full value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바로 어, 켐트로닉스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다른 기업들도 많습니다. 뭐 에스케이씨도 있고, 뭐 삼성전기도 있고, 뭐 필옵틱스, 뭐 와이씨캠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뭐 그런 종목들은 제가 다 이미 어, 소개를 시켜드렸고, 오늘은 이제 새로운 어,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을 우리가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이 두 종목을 제가 어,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이 과연 수급 흐름이 좋은지, 예, 그리고 이제 재무 흐름이 좋은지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처음에 이제 케이씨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씨씨를 보시면 어, 충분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죠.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계속 횡보를 하는 흐름에서 박스권 하단을 여러 번 때려주고 이제서야 반등을 하고 있는 흐름인데, 충분히 주요 저항대 구간은 좀 이제 월봉상의 흐름으로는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삼십이만 원대, 삼십삼만 원대까지도 현재로서는 어, 좀 열려있는 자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뭐 나름 괜찮은 어, 흐름이다라고 생각드리고, 요 밴드 상단 구간만 돌파시키면 어, 빠르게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월봉상이나 뭐 주봉상의 흐름이 다 좋아요. 삼십오만, 삼십칠만 원까지도 열려 있네요. 지금 크게 봤을 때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좀 알짜 기업이다. 과거 이제 뭐 현대건설 초입 구간이나 또는 뭐 한국전력 초입 구간의 흐름과 좀 이제 흡사한 그런 흐름이다라고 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봉 흐름도 굉장히 좋죠. 네, 일봉 흐름도 좋고 일봉, 주봉, 월봉 어, 전체적으로 다 흐름이 좋기 때문에 잘 지켜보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수급, 가장 중요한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수익맨 채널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얘네들이 가장 큰 돈을 운용을 하고 남의 돈을 운용합니다. 고객들 돈을 운용을 하기 때문에 증시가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반드시 수익을 내야 돼요. 사모펀드나 연기금이나 투신이나. 그러니까 얘네들은 정보력도 우리 개인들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정보력 부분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큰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 찍을 수가 있어요. 계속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투신이나 연기금이나 사모펀드를 일 순위로 여러분들이 추적을 하셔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뭐 삼 거래일 이상 매수를 한다, 또는 시가총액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이상 매수를 한다, 그럼 같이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시가총액이 어 이조 사천억 정도니까 그러면 영 점 삼 퍼센트라고 치면 이제 한 육십억 정도 되거든요. 예, 육십억 정도인데 연기금이 지금 육십일억 정도 어 순매수를 하고 사모펀드도 지금 어 삼십억 정도, 투신에서 팔십억 정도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최근에만. 어 그래가지고 충분히 지금 현재 기관들이 최근에만 이백억 이상 매수를 했기 때문에 영 점 삼 퍼센트 이상 어 매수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 정도 수급 흐름이라면 그리고 연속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 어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좀 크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들고 가셔도 어 괜찮은 종목이고 꾸준하게 우상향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재무 흐름을 보시더라도 괜찮죠. 원래는 이천십구 년도 어 적자 흐름을 보여주다가 이천십칠 년도에는 무려 영업이익이 오천억대, 자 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 사천억, 사천억대 정-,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현재 피이알이 뭐 앞으로 뭐 다섯 배, 뭐 여섯 배 뭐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한 열 배 줘도 괜찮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못해도 그러면 이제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이렇게 따져봤을 때 못해도 한 사조 정도는 어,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네, 시가총액 사조에서 못해도 한 잘 가면 오조 뭐 이 정도 흐름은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 주식이라는 게 실적이 이렇게 좋잖아요. 우상향을 하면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쩔 때는 적정 주가를 그릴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저평가를 그릴 때가 있고, 어쩔 때는 다시 적정 주가를 그리고 고평가를 그릴 때도 있고요. 다시 적정 주가를 그렸다가 다시금 저평가를 그렸다가 다시 적정 주가 됐다가 고평가를 그렸다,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실, 실적이랑 이 주가라는 게 실적을 따라가거든요, 결국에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케이씨씨의 경우에는 실적이 좋잖아요. 실적이 계속 꾸준하게 우상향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주가 또한 아, 우상향을 할 것이다라고 우리 투자자분들이 좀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케이씨씨 이렇게 좀 보도록 하시고요. 자, 켐트로닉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도 어, 현재 차트 흐름을 보시면 나쁘지가 않습니다. 최근에 어느 정도 근본 있는 상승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근본 있는 상승 이후로 어, 하락을 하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자리, 파란색 라인 envelope 하단선 때려주고 반등하고 저항 맞고 다시 빠지고 다시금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이 켐트로닉스가 조금 아쉬운 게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신용 비율이 높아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어, 신용 비율이 높은 종목은 어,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항상 상승을 하려고 해도 뭐 신용 매도가 나오기 때문에 또 이제 눌리는 흐름이 나타나고, 이 신용이 크면 대장주가 어, 되기가 좀 약간 어렵습니다. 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신용비율이 높은 종목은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도 기업 내용이 좋으니, 예, 기업 내용이 좋기 때문에 일단은 어, 좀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고점 대비해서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한 자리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 이만 사천 원 자리가 되겠네요. 자, 이만 사천 원 자리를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 돌파 이후 지지받고 다시 이렇게 상승할 것인가? 아니면 때리고 다시 빠졌다가 개미들 좀 털어주고 신용 좀 털어주고 이렇게 갈 것인가? 결국에 가는 건 마찬가지입니다만, 결국에 가겠지만, 예, 한번 바로 가느냐, 떨궈주고 가느냐, 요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급을 잘 보셔야 되겠죠, 이런 종목들은. 근데 보니까 뭐 수급 흐름은 역시나 소형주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네, 그래도 최근 들어가지고 연기금이 오늘 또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네요. 이런 소형 종목에 연기금이 이렇게 매수를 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향후 연기금이 연속으로 매수를 하는지 안 하는지는 좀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이겠습니다. 자, 수-, 재무 흐름을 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도 부분에는 적자를 기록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 영업이익이 육백억 정도, 어, 들어가는 모습이고, 그다음에 순이익 같은 경우는 이제 사천억 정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런 애들은 못해도 뭐 피알 같은 경우에는, 어, 그래도 한 이십 배 줘도 괜찮게 않겠, 않겠습니까? 열다섯 배, 이십 배 이 정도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말이죠. 음, 그럼 못해도 한 육천억에서, 음, 육천억 정도, 잘 가면 육천억, 예, 뭐 더 잘 가면 칠천억까지도 가능하겠지만 뭐 육천억, 칠천억 정도, 못해도 한 오천억 정도까지는 어, 충분히 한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켐트로닉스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뭐 케이씨씨도 현재 괜찮은, 어, 그런 이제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수급을 추종하기 때문에 저희 수익맨 채널은 수급을 추종하기 때문에 항상, 어, 케이씨씨를 좀 원픽으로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뭐 내용상으로는 당연히 켐트로닉스가 훨씬 좋지만 일단 수급적으로 봤을 때 뭐 연기금이나 사모펀드나 투신, 근데 정보가 좋잖아요, 그렇죠? 정보가 좋기 때문에, 정보력이 좋기 때문에 얘들 매수한 이유가 있겠죠. 예, 다양한 뭐 이슈들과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것이니까 일단은 케이씨씨 쪽을 추종을 해보는 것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유리기판 쪽 한번 알아봤습니다. 케이씨씨와 켐트로닉스 보시고요. 어, 켐트로닉스 오타 났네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유리기판 잘 눈여겨보시고 저희 수익맨 채널은 이렇게 메이저 수급을 추종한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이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들어오시면 요 링크 터치하고 들어오시면 다양한 컨텐츠들 무료로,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어, 입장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함께 공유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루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댓글, 어, 좋아요 남겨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어, 복 받으시고요. 행복하길 기원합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